변액보험엔 자펀드가 여러 개인데 수익률을 한눈에 볼 수 있었으면 참 좋겠죠? 한경솔루스 변액관리 시스템의 상품별 수익률 조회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한경솔루스의 변액센터에 상품별 수익률 조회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보험사의 모든 상품을 보실 수 있는데요. 판매가 종료된 변액보험도 모두 준비해두었습니다. 먼저 보험사를 선택하고 상품을 선택하면 짜잔! 자펀드들의 리스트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각각의 기간별 수익률과 개별 펀드를 운용하는 운용사들의 이름도 넣어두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대로 바로 엑셀로 다운받기도 가능하도록 했고요. 이 보험회사의 다른 변액 상품도 선택하시면 동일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간단하게 변액보험의 기간 수익률 조회를 하고 싶다면 변액보험 간편 수익률 조회 버튼을 누르세요. 거치식은 기본, 월납식인 경우도 자동 이체를 선택하면 시스템이 기준가를 반영해서 자동으로 투자 수익 결과를 보여드립니다. 고객 상담에서 기존에 가입한 변액보험에 대한 의견을 드리거나 권유할 변액의 정보를 드려야 할 때 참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겠죠? 변액보험 상담과 관리에 탁월한 한경솔루스 변액관리 시스템. 나의 선택, 한경솔루스.